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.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그 은혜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는 약속입니다. 그럼 그 천대는 어떤 의미일까요? 그것은 영원함을 말합니다. 오늘 우리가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진 사람으로 하루를 살아냈습니다. 그리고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셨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밤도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. 위로하시고 동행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는 밤이 되십시오. 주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.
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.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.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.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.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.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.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.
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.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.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.
은혜를 베풀면서 남에게 꾸어주는 사람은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. 그런 사람은 이를 공평하게 처리하는 사람이다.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나눕니다. 오늘 은혜를 베풀면서 살았는지 돌아봅니다. 은혜를 베푸는 사람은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. 오 주님, 기도합니다. 은혜를 베푸는 자가 되게 하소서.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자가 되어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자가 되게 하소서. 그러므로 우리의 자녀들도 가정도 복을 받고 모든 일이 잘 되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. 오늘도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